당신의 잃어버린 영광을 찾아드립니다. 성범죄 피해자 전문 한진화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협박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 피해자들 중에는 상대방과의 언쟁을 하는 중에 너 지금 나를 협박하냐고 하면서 다툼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일반인들이 흔히 쓰는 협박이라는 단어와 형사처벌이 되는 협박죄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별개의 문제로서 협박죄의 성립이 생각보다 까다로운 편입니다. 예를 들어 가해자가 너 가만두지 않겠다고 겁을 주는 경우 피해자에게 구체적으로 뭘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표현 자체가 막연하고 추상적이기 때문에 피해자가 겁을 먹었다고 하더라도 협박죄가 성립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상황에 따라서 협박죄 성립 여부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가해자가 칼을 들고서 너 가만두지 않겠다고 겁을 준다면 피해자로서는 칼에 찔릴 수 있다는 구체적인 위협을 느끼는 상황이기 때문에 협박죄가 성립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결국 협박죄는 같은 말이라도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요. 그러면 어떤 경우에 협박죄가 성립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해자에게 구체적인 해악을 고지하여 피해자로 하여금 공포심을 일으키게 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해악의 내용은 보통 생명이나 신체에 대한 것이 많지만 이뿐만 아니라 명예에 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너의 불륜 사실 또는 동성애 사실을 가족이나 제삼자에게 알리겠다고 협박하는 경우 피해자의 명예에 대한 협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협박의 형태는 말로 하는 것뿐만 아니라 행동을 통해서도 가능한데요. 흉기를 찌르듯이 겨누었다면 이때는 위험한 물건을 휴대한 것이므로 특수협박죄가 성립되어 중하게 처벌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보복운전을 하는 경우 차량이라는 위험한 물건을 이용해서 상대방의 공포심을 느끼게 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때에도 특수협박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에게 공포심을 주는 경우에도 단순히 화가 나서 일시적인 분노를 표시한 것에 불과한 경우에는 협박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이 경우는 협박에 대한 고의가 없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주차 시비로 다툼이 있는 중에 화가 나서 욕설을 하면서 너 가만두지 않겠다, 죽여버리겠다고 하는 경우라면 처벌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그 상황에서 차 트렁크에 있던 흉기를 꺼내서 피해자의 몸에 겨누며 죽여버리겠다고 하는 상황이라면 또 달라질 수 있겠죠. 결국은 단순히 화가 나서 일시적인 분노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사례마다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상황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욕설을 하는 경우 구체적인 해악의 고지가 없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모욕죄가 될 수는 있지만 협박죄가 성립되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협박죄의 성립 기준은 공포심을 느끼는 정도에 관해서 피해자의 주관적 입장보다는 일반인의 기준에서 판단되어야 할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 중에 원래 겁이 없다고 하는 경우라도 일반인의 기준에서 보면 충분히 위협이 될 수 있다면 협박죄가 성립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협박죄는 실현 가능성이 있는 해악의 고지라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너를 저주하여 너를 죽게 만들겠다고 하는 경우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저주를 퍼부어 죽음까지 이르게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협박죄가 성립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리고 많이 하는 협박 내용 중에 내가 너를 고소해버린다 라고 말하는 것은 만약 그 상황에서 상대방에게 정당한 고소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권리 행사에 해당된다면 보통의 경우는 협박죄가 성립되기 어렵습니다. 협박죄의 특수한 형태로 특별법의 규정이 있는 경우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십사 조의 삼에서 규정하고 있는 촬영물 협박죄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인관계에 있었던 가해자가 사이가 좋을 때 찍어두었던 여자친구와의 성관계 영상물을 헤어진 이후 너 나를 다시 만나지 않으면 영상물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하는 경우 촬영물 협박죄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죄는 징역 일 년 이상의 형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어 벌금형이 없어 처벌 수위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차량을 운행하는 운전자에게 협박을 한 경우는 운전 중인 운전자를 자극하는 것이 매우 위험한 상황임을 고려하여 특정 범죄 가중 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서 운전자 협박에 관한 별도의 규정으로 중하게 처벌하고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협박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도움이 필요하시면 상담 전화로 문의하세요. 저는 우리 피해자분들 홀로 외로운 길 가지 않도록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